안녕하세요 이지쌤이에요 이번에 함께 배워볼 파워포인트에 대한 정보는 뭐냐면요 ppt를 만드시는 분들이라면 항상 고민하는 것이죠 바로 표지랑 목차 그리고 본문 디자인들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인데요 직장인 분들이나 굳이 표지나 목차가 예쁘지 않아도 되시는 분들은 그냥 간단하게 만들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만들고자 많이 하세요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여태까지 강의하면서 제가 알고 있었던 가장 쉬운 팁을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표지, 목차, 본문 디자인까지 한 번에 완성하는 이지쌤 강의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아, 시작하기 전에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일단 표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만들려고 하는 주제에 맞는 이미지부터 삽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 이미지를 삽입하시려면 상단 메뉴 삽입, 그림에 들어가셔서 미리 다운로드 받아둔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거나 아니면 스톡 이미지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스톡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365를 사용하시는 분들만 이 스톡 이미지를 사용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삽입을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좋은 이미지 하나가 삽입이 되겠죠. 자, 이렇게 이미지를 삽입해 두신 상태에서 이 이미지를 슬라이드 크기에 딱 맞게 작성해 주셔야 되는데요. 어, 이 슬라이드 크기에 딱 맞추려고 가끔씩 이렇게 만드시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슬라이드의 비율이 16대9 비율이기 때문에 이 이미지도 16대9 비율로 잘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미지 선택 후에 상단 메뉴 그림서식 오른쪽에 보시면은 자르기라고 있는데요. 이 자르기 아래쪽 누르시면 가로세로 비율이라는 것이 나오고 여기에서 16대 9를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16대 9 비율로 잘려지게 되고요 나는 여기 있는 윗부분이 조금 더 남았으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쉬프트 키를 누른 채 위아래를 움직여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부분을 확보를 해줍니다 즉 여기 있는 이 검정색 바가 잘려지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마우스 바깥쪽 통 누르면 16대 9 비율로 잘려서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게 아주 기본적인 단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삽입. 도형에 들어가셔서, 사각형 도형을 슬라이드 크기에 딱 맞게 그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 선 없음. 그리고 색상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여기 는이 기본적인 색상도 꽤 좋은 색상이에요, 사실. 자, 여기는 일단 파랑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진한 파랑. 그리고 뒤에 있는 이미지는 그렇다면 왜 넣느냐라고 한다면 저는 살짝 투명도를 주곤 합니다. 그럼 15% 정도 이렇게 주면 뒤쪽에 이미지가 은은하게 보이면서 앞쪽에 텍스트를 적어도 잘 보이는 듯한 느낌으로 나오게 되죠. 자, 그럼 여기 오른쪽에다가 또는 왼쪽에다가 제목을 입력해 주시기만 하면 끝나는 건데요. 자, 삽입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셔서 여기에 콕 찍으면 이 도형 안에 텍스트가 입력이 돼요. 절대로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삽입, 텍스트 상자를 누르시고, 슬라이드 바깥쪽에서 톡 누르신 다음에, 텍스트를 입력해 주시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코로나19 시대에 맞는, 땡땡땡땡, 주방, 시스템, 발표. 뭐, 이런 식으로 적어 볼게요. 그냥 없는 내용이에요. 자, 이렇게. 적어 주시고, 그리고요. 어, 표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에 있는 이미지나 색상도 중요하지만 텍스트, 글꼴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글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테마에 맞는 좋은 글꼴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저는 디자인 210이라고 하는 곳에서 어, 협찬을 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디자인 210 안에 있는 다양한 글꼴들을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여기에 있는 이 글꼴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글꼴을 아무거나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 가지 많은 글꼴들이 있는데 전 여기에서 모던 고딕이라고 하는 것을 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던 고딕 누르시고요. 그리고 코로나 19 시대에 맞는이라고 하는 것은 모던 고딕 라이트체로 바꿔 보도록 할게요. 모던 고딕. 자, 이렇게 바꿨고요. 그리고 글꼴 크기를 조금만 더 키워 줄게요. 그리고 위쪽은 좀더 작게. 자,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색상을 흰색으로 바꿔주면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만 만들어도 일단 표지 하나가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 그쵸? 굉장히 간단하죠? 자, 이렇게 표지를 만들어 놨는데 뭔가 조금 허전하다면 여기에 도형 하나 같은 거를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자, 저는 선을 넣는데요. 었 선. 자, 오른쪽 상단에서 왼쪽 하단으로 내려오게끔 이렇게 선 하나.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색을 흰색으로 채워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비어 있는 공간 같았던 부분이 뭔가 채워짐으로써, 아, 뭔가 좀꽉찬 듯한 느낌을 만들어주게 되죠. 자, 그럼 표지를 만들 때잘 기억해 주셔야 될 거, 비어 있는 부분이 있다면은, 선, 손... 도형 같은 것들을 넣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텍스트 상자 보이시죠? 왼쪽에 여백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여백이 꼭 있어야지만 전체적으로 균형이 맞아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왼쪽에 꼭 여백을 두셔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랄게요. 그럼 이것을 기초로 해가지고 목차 한번 만들어 볼게요. 목차 만드는 것도 정말 간단합니다. 자 여기 있는 이 표지를 그대로 마우스 오른쪽 슬라이드 복제를 해줄게요. 슬라이드 복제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도형 있죠, 요거. 이 도형을 그대로 한 절반 정도 이렇게 채워줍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선도 조금 이동시켜 주시고, 자, 오른쪽에 이 텍스트 상자 그대로 옮긴 다음에 여기다가 목차라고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목차. 이 목차라고 입력하신 상태에서 이제 아래쪽에 내용들을 그대로 입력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아래쪽으로 텍스트 상자를 컨트롤 쉬프트 키 누르신 채 아래로 수직 복사를 하시면 이렇게 내려오게 되고요. 그리고 일단 1뭐 코로나 19 사태 설명 그리고 글꼴 크기 조금만 더 작게 해 주신 뒤에 아래쪽에 소제목을 조금만 더 입력을 해 주도록 할게요. 소제목도 이것을 그대로 컨트롤 쉬프트 키 누르신 채 복사하셔서 자 그리고 여기 소재목 같은 부분 보시면은 이게 얇은 글꼴보다는 조금 굵은 글꼴로 하시는 게좀더 어 눈에 띕니다. 그래서 조금 더 굵게 바꿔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위쪽이 텍스트 상자 두 개만 만들어 주면 시 끝나는 거예요. 자 이거 그대로 컨트롤 쉬프트 키 누르신 채 아래로 이동시켜서 복사. 그리고 키보드 상단에 있는 F4를 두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방금 전에 실행했었던 기능이 재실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재실행이 됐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만큼 한 번에 빠르게 만들어 주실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숫자 바꿔 주시고 내용도 이렇게 하나하나 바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목차 같은 경우에는 뭐 중간에 가도 되고 왼쪽에 가도 되고 아니면 아예 여기 왼쪽에 이렇게 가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만들어 두면 이제 표지와 목차가 그냥 뚝딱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제 본문 디자인을 만들어야 되겠죠. 본문 디자인은 여러가지 내용들을 집어넣었을 때 통일감을 줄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수 있는데 그것 또한 표지를 기반으로 해서 해볼게요. 표지를 마우스 오른쪽 슬라이드 복제를 눌러주시고요. 맨 아래로 내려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있는 이 도형을 위쪽으로 이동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도 그림서식 자르기 위쪽으로 이동시켜서 이렇게 보일랑 말랑하게 만들어주신 뒤에 푹 누르면 위쪽에 이미지와 그리고 도형이 같은 사이즈로 된 것을 볼수 있어요. 자, 여기에 이제 선도형. 이번에는 왼쪽 상단에다가 배치를 하고요. 그리고 텍스트 상자를 그대로 다 살려줍니다. 텍스트 상자를요. 그리고 글씨 크기를 작게 만들어주게 되면, 짠! 어때요? 이것만으로도 일단 끝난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제목을 입력해주시기만 하면 돼요. 어때요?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어진 게, 이렇게 표지부터 시작해서, 목차, 그리고 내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표지, 목차, 그리고 본문 디자인까지 만들어 봤는데 여기에서 색상만 바뀌어도 또 다르게 느낌이 보여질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이 이미지를 선택하시고 도형 색상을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색으로 바꾼다 어? 느낌도 굉장히 또 새롭죠 이거 서식 복사에서 Ctrl Shift C 눌러서 Ctrl Shift V를 누르면 이렇게 또 새로운 디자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마지막 여기에 이번에는 색상을 단색 채우기가 아니라 그라데이션 채우기라고 하는 것으로 해볼게요. 그라데이션 채우기를 누르시고 여기에 있는 이 중지점 두 개를 삭제합니다. 그러면은 왼쪽과 오른쪽에 중지점 두 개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색상을 예를 들어서 이런 색 빨간색으로 해봤고요. 맨 오른쪽에 있는 것도 빨간색으로 하되 투명도를 한쪽을 100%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위쪽은 색상이 있는데 아래쪽으로 갈수록 밝아지는 그런 투명해지는 느낌이죠. 이번에는 방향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게끔 만들어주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이 색상이 좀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시면요. 저는 보통 이런 거 만들 때는 그냥 검정색으로 만드는 편이에요. 보통. 검정색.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드는 편이죠. 자, 그리고 이것 또한 그대로 서식 복사, Ctrl-Shift-C 눌러서 Ctrl-Shift-V 누르는 형태로 많이 만들곤 합니다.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때요? 이렇게 만드니까 또 느낌이 굉장히 새롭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으니까 제일 먼저 기억해 주셔야 될것 이미지, 그리고 이 테마에 맞는 글꼴들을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강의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210과 함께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디자인210에 관련한 이벤트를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요 그 이벤트에 관련된 내용은 댓글 그리고 더보기란에서 꼭 확인을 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는 선물이기도 하니깐요 꼭 참고해 주시고 여러분들 많이 활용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는 파워포인트를 좋아하는 이지쌤이었고요 내용이 좋았다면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